갈라디아서 오 장 육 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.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. 아멘. 여러분, 참된 신앙의 본질은 그 사람이 할례를 받았는가 아니면 받지 않았는가 그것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. 그 사람의 신앙의 직분이 목사인가 성도인가도 아닙니다. 그 사람의 기도 시간이 십 분인가 한 시간인가도 아닙니다. 참된 신앙의 본질은 그 사람의 믿음 안에 역사하는 사랑이 있는가, 쉽게 말해 활동력이 있는 사랑이 있는가입니다. 여러분, 예수님께서 우리의 그리스도요 구원자가 되신 증거는 십자가에서 흘리신 희생의 피에 있습니다. 그 십자가 안에 넘치도록 역사하는 사랑이 담겨있기 때문입니다. 만일 내가 너희의 구원자로 왔다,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말뿐이셨다면 사람들은 도대체 저 사람은 또 무슨 꿍꿍이가 있을까 의심하며 주님을 약삭빠른 정치꾼들 정도로만 생각했을 것입니다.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말로만 사랑한다 하지 않고 죄인들의 친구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사람들이 외면하는 이에게 먼저 다가가십니다. 남들은 최종 목표가 늘 돈과 높은 자리일 뿐인데 예수님은 도리어 항상 낮은 자리에 임하셨습니다. 그리고 제자들이 계속 말려도 꾸준히 십자가를 통해 자신의 살과 피를 만인을 위해 양식으로 줘야 함을 말씀하셨고 끝내 그 희생의 자리로 나아가셨습니다. 그리고 예수님은 지금도 사랑으로서 역사하고 계십니다. 여러분, 우리의 믿음도 그리 되어야 할 것입니다. 우리가 주여 주여 하며 많은 기도를 드릴지라도 그 안에 사랑이 없다면 주님께서도 슬퍼하실 것입니다. 나밖에 모르는 믿음이라면 이방인들도 손가락질하는 천한 믿음일 뿐입니다. 때로 어떤 이는 사랑이 밥 먹여주냐고 조롱하기도 합니다. 하지만 저의 인생을 되돌이켜보면 그 사랑 때문에 지금도 밥 한 그릇이라도 먹고 살아갑니다. 하나님을 향한 사랑도 없이 믿음 생활한다면 얼마나 힘들까요? 가족을 사랑하지도 않으면서 가정을 꾸리는 게 얼마나 지칠까요? 자기의 삶을 사랑하지 않고 인생을 살아간다는 게 얼마나 우울할까요? 여러분, 인생의 본질도 사랑이며 참된 신앙의 본질도 사랑입니다. 비록 우리는 사랑, 사랑 늘 말뿐이고 사랑하기보다 늘 사랑만 바라는 어린아이 같지만 그래도 사랑을 포기해선 안 됩니다. 그 사랑이 우리를 노래하게 하고 웃게 하고 울게 하고 예배하게 하고 살아가게 하니 사랑을 그리워하며 소중히 여기며 우리의 믿음 주머니 안에 사랑 가득 담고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주님, 인간에게 사랑을 담아주시니 감사합니다. 그런데 힘든 인생 살다 보니 그 사랑이 점점 메말라갑니다.
아팠던 마음의 상처 사이로 그 사랑이 새어나갑니다. 주님, 우리 영혼 속에 사랑이 메말라가고 빠져나갈 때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어 다시 사랑을 채워주소서. 모든 범사에 순수한 사랑 담아 믿음 생활하게 하시고 그 사랑으로 시를 짓고 노래를 하며 예배하며 일을 하게 하소서. 감사드리며 사랑 가운데 일어나 사랑 가운데 살다가 사랑 가운데 잠들게 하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